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사무엘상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무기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무기는 하나님. 하나님은 사울이 백성들의 인기와 지지를 얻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바른 지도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면 당장은 백성들이 사울을 조롱하고 비웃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이 사울을 높여주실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높아지고 싶다고 해서 높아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높아, 높여주셔야 높아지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약속한 일주일 시간에 사무엘이 얼마나 늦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울이 번제를 드린 뒤에 바로 사무엘이 도착한 것으로 보아 대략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의 시간이 지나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기다리지 못해 사울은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시간적으로 보면 얼마 안 되는 짧은 시간입니다. 물론 당시의 상황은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블레셋 군사가 눈앞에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에게 패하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했다면 하나님도 사울의 인생에 끝까지 축복을 부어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이 부분에서 실패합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는 분이십니다. 설사 그 사람이 구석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면 그러면 하나님은 찾아내 쓰십니다. 반면 사람들 앞에서 높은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자는 일회용으로 끝나고 맙니다. 본문을 보면 사울이 사무엘의 축복 없이 블레셋과 싸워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미 블레셋 사람들은 삼만 명이 삼 대로 나누어 이스라엘 안으로 진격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울을 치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블레셋이 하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응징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과 함께한 자는 다 도망을 치고 육백 명 정도만 남았습니다. 거기에다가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기를 가지지 못하도록 대장장이까지 다 없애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칼을 가진 이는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밖에 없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 그때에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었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어떻게 싸웁니까? 군사의 수도 적고 칼과 창도 없는 상황에서 블레셋을 어떻게 싸워 이길 수 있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원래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약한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생존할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스라엘이 자신의 군대 장관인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않겠다 하고 있으니 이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산성이요, 하나님이 그들의 방패요, 하나님이 그들의 칼과 창인데 그런데 그 하나님을 버리겠다고 말하고 있으니 이 안타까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들 자신의 실력을 키우기 위한 노력 당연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큰 힘이기 때문입니다. 내 힘은 언제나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실력을 키운다 해도 내 실력보다 큰 장애물이 닥쳐오는 것, 그것이 인생살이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깨달은 이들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됩니다. 그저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고 하나님을 꽉 붙잡게 됩니다. 바라기는 이런 깨달음이 너무 늦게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너무, 너무 많이 무너지고 깨어진 다음에 이 깨달음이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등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고 하나님을 바라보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더욱 꽉 붙잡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어떻게 싸웁니까? 군사의 수도 적고 칼과 창도 없는 상황에서 블레셋을 어떻게 싸우고 이길 수 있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원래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약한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생존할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어리석음을 우리가 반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자신의 군대 장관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않겠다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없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요, 하나님이 나의 방패요, 하나님 나의 칼과 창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인생이 되기를 고백하며 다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이 믿음 이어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